경북 장애인 가족들의 한마당 잔치인 경상북도 장애인 체육대회가 영주에서 열렸습니다. 농촌 마을을 순회하는 찾아가는 의료 서비스가 큰 호응을 얻고 있습니다. 2016 영주 한국선비문화축제가 오는 5월 6일부터 닷새간 개최됩니다. 영주시가 선비도시 비전을 선포하고 선비정신 실천운동 확산에 나섰습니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영주 시정 뉴스입니다. 경상북도에는 신체 장애로 인해 생활의 불편함을 겪고 있는 17만 명의 장애인들이 있는데요. 사실 장애인들이 가장 큰 어려움을 겪는 것은 신체 장애로 인한 생활의 불편함이 아니라 주변에서 바라보는 장애인에 대한 편견이라고 합니다. 장애인에 대한 편견을 없애고 스포츠를 통해 하나가 되는 제18회 경북 장애인 체육대회가 영주에서 열렸습니다. 영주 시정뉴스 첫 소식으로 전해드립니다. 경북 장애인 가족들의 한마당 잔치인 경상북도 장애인 체육대회가 지난 28일 영주 시민운동장에서 열렸습니다. 이번 대회에는 도내 22개 시군 선수와 임원, 자원봉사자 등 4천여 명이 참가한 가운데 12개 종목에 걸쳐 열전을 벌였습니다. 본 경기에 앞서 열린 제18회 경상북도 장애인 체육대회 개회식은 개회 선언에 이어 선수단 입장과 성화 점화, 축하 공연 순으로 진행됐습니다. 특히 제18회 경상북도 장애인 체육대회의 성공 개최를 기원하는 성화는 조국을 위해 몸바친 순국선열의 얼이 깃든 충혼탑에서 하늘의 불씨를 채화한 후 8명의 주자를 거쳐 장욱현 영주시장에게 전달됐습니다. 이어 시민운동장에 안치되어 대회날 내내 밝게 타올랐습니다. 다 함께 굳세게 끝까지라는 구호로 열린 이번 경북장애인 체육대회는 경쟁보다 모두가 하나 되어 참여하는 즐거운 화합의 장으로 마무리되며 성공적인 대회로 평가받았습니다. 영주시와 청아요양병원이 농촌 나눔 사업의 일환인 찾아가는 의료 서비스를 실시해 주민들로부터 호응을 얻고 있습니다. 지난 4월부터 실시하고 있는 찾아가는 의료 서비스는 의료시설이 많지 않아 진료나 치료에 어려움을 겪는 지역민들을 위한 것으로 오는 10월까지 농촌 마을을 순회하며 의료 서비스를 제공할 계획입니다. 농촌 나눔 사업은 농림축산부에서 농촌에 거주하고 있는 지역민들의 삶의 질 향상을 위해 추진하고 있는 사업으로 영주시와 청아요양병원이 공모사업에 참여해 국비를 확보, 재능 나눔을 실천하고 있습니다.
4월 12일 안정면 용산 1이 순회 진료를 시작한 데 이어 의사와 간호사, 물리치료사, 사회복지사 등 18명 내외로 구성된 순회 진료팀이 10월까지 월 2회 영주시 관내 마을을 순회하며 농촌 어르신들의 건강관리와 의료상담 등 현장 밀착형 의료봉사를 실천할 계획입니다. 찾아가는 의료 서비스는 앞으로 총 12회에 걸쳐 실시되며 원거리와 거동 불편으로 병원을 찾기 어려웠던 지역민들이 전문적인 치료를 받을 수 있도록 해 지역민 건강관리에 큰 도움이 될 것으로 기대를 모으고 있습니다. 오는 5월 6일부터 10일까지 닷새간 영주시 선비촌에서 열리는 2016 영주 한국선비문화축제의 성공 개최를 위해 막바지 준비가 한창입니다. 2016 영주 한국선비문화축제가 선비의 맛, 멋, 흥에 취하다라는 주제로 오는 5월 6일부터 10일까지 선비촌 일원에서 개최됩니다. 전통의 멋과 흥을 느낄 수 있는 다양한 프로그램이 마련된 가운데 시는 2016 영주 한국선비문화축제를 한국 대표 정신문화축제로 발전시키기 위해 순흥면 고유 전통 민속놀이인 초군청 줄다리기를 전국의 관광객과 시민이 참여하는 가운데 대표 콘텐츠로 활용할 계획입니다. 시는 이를 위해 5월 2일까지 전국을 대상으로 20명 이상의 단체 참가자들을 공개 모집하는 한편 신청 순위에 따라 팀별 참가 경비와 시상금을 수여할 계획입니다. 팀별 20명 이상 단체로 영주시청과 축제 홈페이지, 팩스 등을 통해 사전 신청할 수 있으며 일반 관광객과 개인 희망자는 당일 축제 현장에서도 접수가 가능해 개인과 팀 단위의 많은 사람들이 축제에 직접 참여하며 즐거움을 만끽할 수 있을 것으로 기대를 모으고 있습니다. 한편 이번 축제는 초군청 줄다리기 외에도 선비 정신을 제대로 이해하고 배울 수 있는 선비문화관과 선비문화 마당놀이, 외줄타기 공연, 한복아트 퍼포먼스 등 다양한 즐길거리와 체험거리를 준비해 축제의 흥을 더할 예정입니다. 다음은 지역의 생생한 현장을 찾는 현장 리포트 시간입니다. 영국의 신사도 정신, 일본의 사무라이 정신이 있다면 우리 영주에는 선비 정신이 있습니다. 영주시가 국회에서 선비도시 비전 선포식을 열고 선비도시로서의 위상을 널리 알렸습니다. 전통의 선비 정신을 일깨우고 본받아 실천해 나가기 위해 범시민 실천운동을 벌이고 있는 영주시에서는 지난 4월 28일 전국 최초로 국회에서 선비도시 비전 선포식을 개최했습니다.
선비 정신이야말로 현대인의 아픔을 치유해주고 현대사회의 제반 문제점을 해결할 수 있는 참된 대안이라고 생각합니다. 영주시에서 시작한 현대적 선비정신 실천운동이 제2의 새마을 운동으로 온 나라 그리고 전 세계로 퍼져나가기를 기원합니다.
선비도시 비전 선포식은 영주시가 선비도시임을 알리고 현대적인 선비정신 실천 운동을 확산하기 위한 것으로 박완순 인성교육개발원장, 영주시 홍보대사인 코미디언 이상훈 씨 등이 참석해 선비정신 실천 운동이 전 세계로 퍼져나갈 수 있도록 힘을 보탰습니다. 이어 본 행사는 이배용 한국학중앙연구원장의 선비도시로서의 위상 및 역할 강연을 시작으로 선비도시 비전 선포문 및 실천 강령 낭독 등의 순서로 진행됐습니다. 영주시의 선비정신 계승 노력은 그동안 꾸준히 이어져 온 것으로 지난해 8월에는 일상생활에서 실천해야 할 기본적인 자세를 일반인들이 쉽게 이해할 수 있도록 상황별, 대상별로 담아낸 선비정신 실천 매뉴얼을 개발, 배포해 시민들의 참여를 유도했습니다. 영주시는 앞으로 선비정신 실천 매뉴얼을 보급하고 선비정신 실천 확산 사업, 인성교육 연구와 다양한 인성 관련 사업을 추진해 나갈 예정입니다.
선비 정신을 일상생활에서 쉽게 찾아서 적용할 수 있는 그러한 일들을 중점적으로 실천해 나가는 그러한 운동인 걸로 알고 있습니다. 그리고 또한 또 이러한 단체 외에도 기존에 영주에는 많은 유림단체나 단체들에서 이런 실천운동과 관련된 그런 프로그램들을 많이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그런 각각의 단체들이 각각의 그 실천운동을 성공적으로 잘 수행할 수 있도록 시에서 적극적인 뒷받침을 해주는 것이 가장 중요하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합니다.
끊임없는 자기 수양과 실천을 통해 보다 나은 세상을 만들고자 했던 선비. 그들의 삶을 돌아보고 올곧은 선비 정신을 계승하기 위한 영주시의 선비 정신 실천 운동이 인성이 바로 선 나라, 고매한 정신 문화를 가진 나라를 만드는 주춧돌이 되기를 기대합니다. 이어서 단신 뉴스입니다. 한국인삼박물관이 관람객들의 흥미를 높일 수 있는 다양한 프로그램을 마련해 눈길을 끌고 있습니다. 이달에는 인삼 무병장수를 꿈꾸다를 주제로 기획 전시전이 열리며 박물관 주차장 앞에는 대규모 야생화 단지를 조성해 새로운 볼거리를 제공할 예정입니다. 또 여름 휴가철에는 쿨 음악회, 야외 영화 상영, 노천 카페를 운영하고 문화교실과 대학 강좌를 활성화해 문화교육 기능을 강화하는 등 체험 프로그램과 문화 콘텐츠를 더욱 확대해 나갈 방침입니다.
영주시민 건강걷기 대회가 영주교 아래 서천둔치에서 개최됐습니다. 영주시 체육회 주관으로 열린 이번 대회는 시민들이 편하게 참가할 수 있도록 서천둔치 7km 코스로 진행됐으며 별도의 신청 절차 없이 현장 접수를 통해 많은 시민들의 참가를 유도했습니다. 매년 봄, 가을 두 차례 진행되는 건강걷기 대회의 참가비는 전액 영주시 인재육성장학기금에 기탁되고 있습니다. 다양한 분야의 시민들에게 영주시 사회복지에 대한 의견을 듣기 위해 영주시민 100인과 함께하는 원탁회의를 개최했습니다. 이 회의는 영주시와 영주시 종합사회복지관이 함께하는 민관합동 네트워크 사업으로 영주시는 앞으로 백인회 원탁회의가 지역 의제를 발굴하고 대안을 마련하는 데 든든한 기반이 될 것으로 기대하고 있습니다. 제주 지역에서 올해 처음으로 중증열성 혈소 감소 증후군 환자가 발생함에 따라 영주시 보건소는 시민들에게 야외 활동 시 찐득이 주의를 당부했습니다. 찐득이 감염병을 예방하기 위해서는 야외 활동 시 풀밭에 눕거나 옷을 벗지 말아야 하며 풀밭에 앉을 경우 돗자리를 깔고 사용한 돗자리는 세척해야 합니다. 또 등산로를 벗어난 산길은 통행하지 말아야 하며 입은 옷은 털어 세탁하고 반드시 샤워해야 합니다. 만약 풀밭 등에서 활동한 후에 발열과 전신 근육통, 설사, 구토 등의 소화기 증상 등이 있는 경우에는 즉시 의료기관을 방문해 반드시 진료를 받으시기 바랍니다. 이어서 생활정보입니다. 2016년도 2차 마을기업 설립 전 교육 대상자를 모집합니다. 마을기업에 대한 충분한 이해를 통해 보다 충실한 마을기업을 설립하고 사업성 강화로 경쟁력을 강화시키기 위해 실시하는 이번 교육에 관심 있는 지역 주민과 단체의 많은 참여를 바랍니다. 접수 기간은 오는 5월 6일까지며 이메일이나 팩스로 신청하시면 됩니다. 자세한 내용은 마을기업 지원센터로 문의하시기 바랍니다. 2016 재난대응 안전한국훈련이 실시됩니다. 이 훈련은 각종 재난으로부터 국민의 생명과 재산을 지키는 재난대응 종합훈련으로 올해는 SK머티리얼즈에서 영주시와 유관기관, 민간단체들이 참가해 유해화학가스 누출사고 대응 훈련을 진행합니다. 훈련과 관련한 궁금한 점은 안전정책과로 문의하시기 바랍니다.
2016년도 영주시 환경미화원을 공개 채용합니다. 선발 인원은 가로 청소와 기동반 운전 등을 담당할 환경미화원 6명으로 접수 기간은 오는 5월 11일까지입니다. 응시 자격은 영주시에 주소를 두고 거주하고 있는 시민으로 현재 만 18세 이상 일종 보통 운전면허를 소지해야 합니다. 채용에 관한 자세한 내용은 녹색환경과로 문의하시기 바랍니다. 나트륨을 줄인 건강하고 맛있는 급식 제공을 위해 삼삼급식소를 모집합니다. 삼삼급식은 성인 한 끼 나트륨 1300mg 이하를 제공하는 것으로 급식소 지정을 위해 사전 운영 급식소를 모집합니다. 1회 100인 이상의 집단 급식소를 대상으로 오는 5월 13일까지 신청받습니다. 자세한 내용은 관광산업과 식품위생팀으로 문의하시기 바랍니다. 영주시가 어린이 보호구역 내 어린이 교통사고를 예방하기 위해 이동식 과속 단속을 시행하기로 했습니다. 어린이 보호구역 내 제한속도 30km를 위반할 경우 어린이들의 안전을 위협함은 물론 벌점과 범칙금도 일반 도로의 2배입니다. 미래의 주역인 어린이들이 교통사고 없이 건강하게 성장할 수 있도록 어린이 보호구역에 진입했을 때는 순간 대처 능력이 부족한 어린이들의 교통 안전을 위해 서행과 안전 운전에 유의해 주시기 바랍니다. 오늘 준비한 소식은 여기까지입니다. 다음 주 더 알찬 소식으로 찾아뵙겠습니다. 이 방송은 영주시청 인터넷 신문 홈페이지에서 보실 수 있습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
올바른 신념 앞에서 절대로 흔들리지 않고 끊임없이 학문에 정진한 영주 선비. 그들도
잘 논다고 절해라.
영주 선비의 진정한 멋과 풍류를 느낄 수 있는 2016 영주 한국선비문화축제에 여러분을 초대합니다.
영주에서 신명나게.